한 번씩 이렇게 뒷땅이 많이 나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.
네. 뒷땅이 연습장에서는 또 뒷땅이 좀 많이 나요?
네. 아, 연습장에서는 아무래도 좀 많이 나은데 필, 네, 필드 가면 문제가 좀 있어요.
네, 괜찮은데 필드 가면은
일정하지 못하게 제가 치는 건지 솔직히 왜 뒷땅이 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
네. 아, 이거 이해됐어요. 이거 제가 오늘 연습들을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건데, 이 연습 연습장에서 한번 해보시면은 뒷땅 top ball 조금 없어지고 일정한 임팩트 얻을 수 있거든요.
어, 네.
바로 알려드릴게요.
좋습니다.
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볼 수 있는, 흔히 볼 수 있는 물티슈잖아요.
네.
이거 한 장이면 뒷땅 해결돼요.
어, 이거 한 장으로 굉장히 싸게 해결하네.
네. <laughs> 싸게 해결해요. 아니, 이게 제가 왜 연습장하고 필드를 여쭤봤냐면은, 필드는 되게 잔디 결 때문에 직관적이잖아요.
네.
엄청. 일 센티미터 뒷땅도 진짜로 허용되지 않아요.
허용되지 않죠.
근데 연습장은 이게 소프트하고 들어가잖아요. 푹푹푹푹 잘.
음.
그래서 뒷땅이 맞아도 볼이 잠깐 이렇게 그 관성 때문에 이렇게 뜨더라고요.
어, 저 그 영상 봤어요.
봤죠? 네.
<laughs>
그러니까 여기서 올 때 뒷땅 살짝 맞잖아요.
네.
근데 땅만 밑으로 들어가고 거의 노티 상태로 약간 티에 올려놓은 상태 아주 예쁘게 돼.
맞아. 공 그대로 있어서.
그래서 몰라. 내가 뒷땅을 때리는지 연습장에서 몰라서 이 연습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사실 되게 간단한데 물티슈 한 장을 볼 한 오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뒤에 놓으세요.
어.
처음에는. 자, 정타 맞는 조건이 뭐냐면은 볼보다 뒤에 땅 때리면 그냥 뒷땅이죠. 바닥이 안 맞으면 뭐예요?
탑볼.
맞아, top ball이죠. 그러면 사실 너무 쉽거든요. 이 물티슈를 맞추지 않고 바닥만 때려내면은 우리는 좋은 임팩트를 낼 수 있는 거예요. 네, 우선은 뭐 연습생부터 해볼까요?
어.
여기 볼이 있다 생각하고, 자, 지금 바닥 좀 안 맞았어요. 살짝 스쳤어요.
네.
좀 잘못했다는 이야기죠. 여기서, 그래서, 그래서
어.
이런 느낌으로. 지금 느낌으로만 쳤으면 무조건 그냥 볼은 내가 원하는 대로 갔을 거예요.
어.
방향성 제외하고.
네네네.
네, 그럼 이런 느낌으로 쳐보는 거예요. 한 오 센티미터 뒤에 놔볼게요. 똑같은 스윙을 할 건데 요렇게.
임팩트가 좋네.
네, 이게 좀 신경 써서 치니까 저도 좀 경직이 되긴 됐어요. 사실 긴장이 됐거든요.
네네.
근데 제가 이번에는 뒷땅을 한번 맞춰볼게요.
뒷땅을.
네.
음.
자, 이렇게 맞으면은, 자, 지금 여러분들이 평상시 오해할 수 있는 샷이 이 샷, 이 샷이에요. 이게 지금 어, 어, 나쁘지 않았거든요.
음. 잘 친 샷 같다.
근데 살짝 애매하게 스쳤잖아요.
네. <laughs> 맞아요.
연습장에서 이걸 몰라요.
그럴 것 같네.
근데 필드에서는 제가 볼 때 이거 방금 정도 샷이면은 한 팔십 미터나 갔어요.
음,
그래서 사실 감이 없어요. 왜냐면 이런 뒷땅 잘 안 때리니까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이거 놓고 연습하면은 두 가지 효과 얻을 수 있어요. 뒷땅 안 때리고 깔끔한 임팩트 넣을 수 있죠. 그리고 생각보다 이거 심리적으로 pressure가 많이 와요.
그럴 것 같아요.
네, 그래서 이 pressure를 조금 이기는 연습에도 좀 도움이 돼요.
아, 그러면 내가 뒷땅을 정말 안 칠 수 있게 되겠네.
네. 그쵸. 우리가 항상 연습은 어떻게 해서 쳐야겠다라는 연습을 하잖아요.
네.
근데 약간 이렇게 반대로 얘를 맞추지 말자라는 연습도 해보면 좋아요. 네.
어, 어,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면 제 뒷땅이 없어지는 거네.
네. 연습을 어떻게 해보냐면요, 처음에 좀 안 맞으면 어프로치부터 해보세요. 그냥 연습할 때 이걸 무조건 하는 것도 나쁘지 않죠, 사실은요. 어프로치도 사실은 뒷땅 많이 나니까
사실 어프로치가 더 심하죠.
오히려 어프로치가 더 심하죠. 그러니까 얘도 어프로치도 그냥 칠 번이긴 한데 딱 이렇게 때리는 연습 해봐야 되는 거지.
네.
그러니까 어프로치부터 웨지, 뭐 풀스윙, 롱아이언까지 이 연습 다 해보시면 너무 좋죠, 사실은요.
음.
자, 여러분들이 이 물티슈를 가지고 연습을 해보시면은 세 가지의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. 뒷땅 방지, 그리고 아이언 정타율, 마지막으로 이 연습을 통해서 클럽 헤드를 가지고 노는 이런 감각적인 부분들이 좋아져가지고 이 세 가지가 사실은 뭐예요? 샷을 일정하게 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. 이 간단한 물티슈를 가지고 이 연습 해보시면은 정확한 아이언 샷을 치는데 아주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